그냥
연사도 하고. 아니야.
배린이가 맨날 빨리 죽지.
배인이라 말한 거 아니었어? 나 그 롤 캐릭터 말한 줄 알았는데.
베인. 그건 베인이고.
그니까 베인이라 들었는데 나.
배린이, 베인. 야, 글자부터 다르잖아, 멍청아.
배인. 누나 아직도 배인이야?
아니,
누나 아직도 배인이야?
나 롤도 안 해요.
봐봐 되잖아. 봐봐 되잖아. 누나 베린이야? 누나 베인이야?
아, 지아.
뭐야, 나 접속 실패 떴어.
어?
어, 망함. 아, 아니, 나는, 뭐야, 선호 안 지켜줄 거야?
잠깐만, 나 다시 들어가고 있어.
선호
서, 선호 안 지,
파밍, 내가
지켜야지.
선호 안 지켜?
뭐야, 뭐야.
글로 갈게. 내가 글로 갈게.
어, 아니야, 야, 야, 털고 가자, 털고 가자, 털고 가자.
나, 나, 나 죽었어?
안 죽었어. 근데 익사 익사각이야, 선호야.
근데 죽을 것 같아.
사람이 없는데?
어, 선호 못 살려.
맞네.
우리, 가, 우리 가자. 가- 돌려.
와, 에반데?
차 있거든?
아, 야, 꼬, 꼬였다, 이거, 꼬였다.
어, 선호야. 너 들어왔어?
네? 네.
그렇네. 움직이네.
레이더실에 한 명. 아, 레이더실 앞에 한 명. 레이더실 아무도 없다.
근데 우리 이거 꼬였어. 이미 쟤들은 내려갔고 우리는 못 가.
맞아. 그니까 얼른 도망쳐.
우리, 우리 튀고 다른 데 가야 돼, 지금.
윤승영 김호치 있는데?
짤파밍 합시다. 마테체가 있다고?
카고인데?
아, 진짜?
하, 그거 먹고 얼른 나와!
얼른 먹고 나와, 얼른 먹고 나와, 얼른 먹고 나와, 얼른 먹고 나와.
그것만 먹고 나와! 그것만 먹고 나와!
나, 나, 난 여기 벙커 털고 있을게.
총이 없다. 어떡하냐? 내 근처에서 낙하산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어, 난데, 누나?
하루다.
그래?
루니 쪽도, 루니 쪽도 그거 차 있지?
카다.
누나, 그거 난데.
아, 부럽다.
난데.
수류탄이다.
이쪽.
이 집 뭔가 넓어.
엄마 부럽네.
근데 쓰레기야.
이쪽 몇 개야, 미친.
뭐야, 망고 쪽 가야 되나?
어?
망고?
아, 망고, 아, 나 왜 헷갈려. 나, 닉- 나, 닉, 나 닉 보고 말하고.
이 스크스에, 여기 스크스에 버려놨어. 여기 카고 드실 분 드세요.
음, 안 먹어.
창문 선호지?
그쪽 봐.
야.
나 니 위에 올라갔다 옴.
흥.
얘 제일 큰데요, 누나?
나 어.
네, 저예요. 누나 파밍이 느리시군요.
나 없어.
어, 레이더실에, 레이더실에 좋은 거 개 많아.
아, 아 맞다. 누,
맞아, 거기 원래 좋아.
누나 파밍은 느렸다 생각해보니. 누나 파밍 속도도 어, 높여.
그게 내 맘대로 되니?
아, 내 마, 마음대로 안 돼, 아직?
마음대로 되니?
맘대로 될 수도 있어, 나중에는.
음, 그러니까 높, 높일 수 있어. 충분히 높이라면은.
나는, 나는 이거 높인 거야. 높인데 좀 느려.
나, 나,
높인 건데 좀 느리긴 해.
나 높인 건데. 나, 나는 빠른, 난 빠른 거 같아.
맨 처음 파밍 속도.
앞에 두 명. 나, 나 잡으러 오는데? 잠시만.
난 이거 적들한테 안 죽으려고 파밍 빠르게 배웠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어. 어. 어, 아, 여기,
헐? 루니 왜 안 지켜줘?
그, 브라보,
다 딴 데 있잖아.
어, 둘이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이런.
아니야.
왜 따로 있어?
왜 따로 있어? 다 어딨어?
나는 선우 지키려고 왔지.
루니 쪽, 뭐, 루니 쪽 저쪽 붙다가 죽을 것 같았어. 야, 그냥 빨리 빠지라 했잖아, 루나.
맞아, 근데 저기 레이더실에 혼자 있으면 안 돼.
음. 야, 사배도 두 개란 말이야. 아, 수,
선우야, 어디 갈래?
일단 도구 형한테 붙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류탄 뽑고 자살할까?
아저씨, 당신한테 간다는데 왜 수류탄 자살한다는 얘기를 하죠? 이해가 안 되네.
앙.
나 혼자 죽.
누나, 여기까지 샷건 사거리 다요?
오, 부,
응? 뭐라고?
여기까지 샷건 사거리 다나?
싸봐라.
싸봐.
아!
하!
뭐 달아.
진통제 배달할까요? 근데 우리 나가야 됨. 야, 잠깐만. 야, 야, 나 고라니 가는, 야, 나 고라니 각이야, 지금.
아, 누나?
나 고라니 각이야.
죽여.
안녕?
누나 이제 kill steal, kill steal, kill steal.
너 뭔데?
개웃기네, 미친.
망고야, 내, 내 시점, 아니, 망고.
미카마스란.
어!
내, 내 시점 보고 있었어?
야, 헤드 쐈니?
아니요?
헤드인데? 나 지금 헬멧에 총알 박혔는데?
챗으로, 전체수로 욕해.
루나, 루나.
어.
내 시점 보고 있었어?
각이라길래 봤는데.
와, 이렇게 멀리 있는 것도 된다고?
그거 봐, 봤어, 그럼? 그거 학 쏜 거 봤어?
봤다니까?
누가 쏨?
이거 맞아?
맞는다고! 씨.
아, 왜 이렇게 멀리도 맞는다고?
선아, 내가 쏴볼게. 안, 안 맞아?
선호 고라니 각이었는데, 까비.
쳐버린다.
뭐야, 나 마우스 멈췄어.
어? 나도.
어, 아, 이거, 설마,
어, 설마?
이거 서버렉인가?
어?
아닐걸?
지연아, 지연아, 우린 널 보고 싶지 않아.
루나, 루나도 다 멈췄지.
나 지금 차 타고
어.
렐루나,
계속 돌고 있어.
이거 그거다. 이거 핵, 핵 같은데?
핵이다, 이거 핵이다.
이거 핵이다, 핵이다. 다 나가야 돼, 핵이다, 이거.
개웃기네?
나가요.
롤 누나, 롤 누나 뭐해? 누나,
<laughs> 롤 누나 맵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
이거 저거
나
<laughs>
못하겠네.
동그랗게, 동그랗게.
뱅글뱅글.
도구 형, 도구 형 어디가?
잠깐만, 야, 너, 뭐야, 야, 선아. 선아, 너는 너 움직이는데?
아, 진짜?
뱅글뱅글. 어, 선호 계속 가만히 움직이고 있어.
어. 선아, 선아 계속 지금 움직, 너 계속 내륙 쪽으로 가고 있어.
형, 형 어디로 가는 줄 알아?
어디?
형 물 쪽 가고 있어.
아, 진짜?
나가자.
아, 이거 녹화해놓고 싶었는데 아깝다.
이거 핵이다, 핵. 뭐야, 애드 마셔줘.
선호가 너무 크게 쳤어.
님들 이거, 이거 자기 장사 하지 맙시다. 이거 애드 마시, 마시긴 마셔지는데 능력이 안 되거든요.
내려볼까? 안 내려지네.
아, 이거 사실, 사실 내가 도구 형한테 샥, 그, 석궁 날려서 그래.
나가자.